이 아이 마음을 많이 살펴주면, 예를 들어 내가 되게 힘들고 괴롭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모른 척하고 안 알아주거나, 또는 물었어. 너 힘들지? 너 왜 그래? 엄마한테 얘기해봐. 근데 엄마 나 냅둬, 나 힘들어. 이럴 때는 좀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한데, 아이 그러지 말고 얘기해봐. 계속 묻고. 그러지 말고 이 아이의 마음을 존중하는 게 필요하죠. 아이 그만해. 난 오늘 얘기하기 싫어. 그러면 좀 기다려주고 지가 먼저 올 때까지, 그치? 이것도 필요하고. 그렇다고 해서 기분 나쁜 걸 보고도 그냥 방치하고 뭐 에이 무관심한 것도 사실은 아이는 굉장히 애정결핍이고. 그래서 그게 필요해요. 이 아이의 마음을 존중하면서 굉장히 관심을 가져주는 거. 그 관심이 집착이 되면서 너무 무리하지 않게 해주는 게. 그래서 마음이 그 농도 조절이 중요한 거예요. 마음 공부가 잘 되면, 그래서 어때요? 적당하게. 근데 우리 민족은 그걸 알거든. 왜 조미료 넣을 때도 이래. 적당량. 이거 우리나라밖에 없어. 딴 나라는 1 tablespoon 뭐 이러잖아요. 마음도 적당히 알아줄 수 있는 그게 필요한 거죠. 그걸 해줄 때 아이들은 제일 잘 크고 사춘기도 잘 넘어가요.